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콩나물하고 참나물을 이용해서요, 그 잡채를 좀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당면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이 콩나물은 이게 곱슬이 콩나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참나물이거든요. 근데 이 참나물은 원래 처음에 구입을 하시면 이 정도 길이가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 줄기 부분이 좀 질길 수 있으니까 한 요, 요 정도, 요 정도 크기 남겨 놓으시고 이렇게 뚝 잘라서 요렇게 해서 뭐 제가 이제 다 씻어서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은 지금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은 일단 물을 약간 자박하게 넣으신 다음에 한 번만 살짝 삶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이 이렇게 끓고 있거든요. 끓으면은 바로 뚜껑을 여시고요. 불은 끄신 다음에 바로 찬물에다가 건져서 헹궈 주시도록 할게요. 그래야지 콩나물의 아삭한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냄비에 물이 끓으면은 천일염 살짝만 넣어주시고요. 바로 불을 끄시고 이 참나물을 살짝만 좀 데쳐 주실게요. 바로 데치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찬물에 또 빨리 헹궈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찬물에 빠르게 두 번 정도 헹궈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은 삶은 다음에 찬물로 좀 두세 번 잘 헹궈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참나물도 제가 이제 아까 살짝 데친 다음에 찬물로 두세 번 깨끗하게 헹궜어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길게 드시기에 좀 불편할 수 있으니 한번 좀 먹기 좋은 크기로 한번 좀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주신 다음에 또 가운데 한번 요렇게 요 정도만 해서 이렇게 준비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은 제가 자막에 또, 어, 넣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은 여기다가 또 참깨, 참깨도 일 티를 좀 넣을 거고요. 참깨 일 티. 그 다음에 후추 톡톡톡 세 번 정도, 네 번, 네 번 정도 들어갔네요. 그 다음에 참기름, 참기름도 일단은 일 티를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념이 잘 이렇게 섞이도록 이렇게 저어서 양념을 준비해 놓으신 다음에 이제 또 당면을 삶아서 준비를 해서 또 이제 버무리기만 하면 이제 끝납니다.
저는 이 당면을 물에다 불리지 않고요. 바로 끓는 물에 한 육 분에서 십 분 정도, 어, 삶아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당면을 다시 삶아서 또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끓으면 당면을 넣고 한 육 분에서 십 분 정도 이렇게 잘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한 칠 분 정도 이 당면이 끓고 있는데요. 이게 잘 익었는지 보시려면은 이 한 가닥을 해서 이렇게 손으로 손톱으로 한번 이렇게 살짝 눌러보시면 톡 잘 끊기거든요. 그러면 이게 잘 익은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것도 찬물에다 빠르게 한번 헹궈서 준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면을 찬물에 두 번 정도 이렇게 헹궈 주시면은 이 당면이 깔끔하면서 또 쫄깃쫄깃한 그런 맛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당면을 삶아서 찬물에 두 번 정도를 헹궈줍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프라이팬에다가 볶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준비된 양념을 넣고 빨리 당면을 좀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을 넣으신 다음에 이 참나물도 좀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당면도 이제 좀 넣어서 같이 버무리긴 할 건데요. 당면이 살짝 뜨거우니까 지금 해서 이제 당면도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당면이 뜨거우니까 처음에는 이 젓가락으로 살살살살 이렇게 버물려서 이 당면을 좀 비벼주신 다음에 이제 나중엔 손으로 이렇게 좀 버무리시면 됩니다. 당면이 이제 어느 정도 식었으면은 손으로 이렇게 양념이 고루고루 묻도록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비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다 양념이 다 충분히 잘 버무려졌기 때문에 그럼 이제 접시에 담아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